비타민 풍부 로메인 상추 효능 여섯 가지. 로메인은 주로 파리와 프랑스의 다른 지역에서 소비되는 상큼하고 신선한 맛을 가진 여름철 상록작물인 상추의 한 종류입니다. 로메인 상추는 그린 샐러드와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며 그 특징적인 잎 모양과 맛으로 유명합니다. 로메인이라는 이름은 로마 제국에서 유래되었다고 여겨집니다. 로마인들은 상추를 풍미 있는 식품으로 간주하였으며 이러한 상추를 로마인들이 소비하면서 로메인 상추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따라서 로메인이라는 이름은 로마 제국의 식품으로부터 유래되었다고 여겨집니다. 상추는 고대에도 유럽과 지중해 지역에서 재배되었으며 로마인들은 이 식물을 소비하였습니다. 상추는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로메인 상추는 그중 한 종류로서 특히 잎이 길고 뾰족한 형태로 유명합니다. 로메인 상추는 주로 생 또는 요리에 사용되며 샐러드, 샌드위치, 그릴 요리 또는 스무디와 같은 다양한 음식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로메인 상추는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식사의 일부로 많이 사용됩니다. 로메인이 건강에 좋은 이유 알아보겠습니다. 영양소 풍부. 로메인 상추는 비타민 A, 비타민 K, 비타민 C, 칼슘, 칼륨, 마그네슘, 철, 식이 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중요합니다. 낮은 칼로리. 로메인 상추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식사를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로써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를 돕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K. 로메인 상추는 특히 비타민 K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필수적이며 뼈 건강을 지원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은 로메인 상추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이들은 세포 손상을 줄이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항산화 성분으로 작용합니다. 소화를 촉진. 로메인 상추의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분 공급. 상추는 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수분을 보충하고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로메인 상추는 다양한 요리에 포함되거나 생으로 섭취할 수 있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선하고 상큼한 맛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선호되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로메인을 먹을 때 주의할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깨끗하게 씻기. 모든 신선한 채소와 마찬가지로 로메인 상추도 충분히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식품 안전을 위해 흐르는 물 아래에서 상추를 씻어서 흙, 오염물, 박테리아를 제거해야 합니다. 식품 안전주의. 로메인 상추와 같은 식재료는 식품 안전에 주의해야 합니다.
식중독을 방지하기 위해 상추를 잘 익히고 냉장 보관하고 깨끗한 조리 도구를 사용하십시오. 알레르기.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로메인 상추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변질 방지. 상추는 빨리 상할 수 있으므로 냉장고에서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비포장의 로메인 상추는 비닐봉지나 페이퍼 타월로 감싸서 보관하십시오. 다양한 손질 방법. 로메인 상추는 신선한 상태에서 샐러드, 샌드위치, 스프, 스무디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손질을 통해 다양한 음식에 활용하세요. 로메인의 보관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냉장 보관. 로메인 상추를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 냉장고를 사용하세요. 로메인은 저온에서 신선도를 유지하며 부패를 방지합니다. 습기 조절. 로메인 상추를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 서랍에 보관하세요. 또한 상추 주위의 습기를 유지하기 위해 물을 한번 뿌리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직사광선 피하기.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어두운 곳에 로메인을 보관하세요. 직사광선은 상추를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로메인 상추의 손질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씻기. 로메인 상추를 사용하기 전에 흐르는 물 아래에서 충분히 씻어서 먼지, 오염물, 박테리아를 제거하세요. 상추 잎 사이에 흙이 있을 경우에는 잎을 개별적으로 씻어야 합니다. 건조. 씻은 로메인 상추를 물기를 털어 건조시키거나 주방 수건으로 가볍게 물기를 제거하세요. 손질. 로메인 상추는 잎 단부를 제거하여 필요한 크기로 잘라 사용하세요. 상추 잎은 샐러드에 사용하거나 샌드위치나 버거에 적절한 크기로 쓰려고 적당히 손질합니다. 보관. 사용하지 않은 로메인 상추는 비포장의 경우 비닐봉지나 페이퍼 타월로 감싸거나 식품용 플라스틱 컨테이너에 담아서 보관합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상추가 상하지 않고 냉장고에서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로메인을 구입할 때 주의할 점 알아보겠습니다. 신선도 확인. 로메인 상추를 선택할 때 상추의 신선도를 확인하세요. 상추는 신선할수록 더 맛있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신선한 로메인 상추는 밝은 초록색을 유지하며 상한 부분, 검은 반점 또는 부패한 부분이 없어야 합니다. 잎 모양. 로메인 상추의 잎은 길고 뾰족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로메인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향과 냄새. 로메인 상추는 신선한 상태에서는 상큼하고 신선한 향이 나야 합니다. 상추가 부패하거나 냄새가 나면 피해야 합니다. 물기. 로메인 상추의 잎이 너무 습기를 띠고 있으면 부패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으므로 너무 습하지 않게 해주세요.
로메인의 칼로리는 어떻게 될까요? 로메인 상추는 칼로리가 매우 낮은 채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백 그램의 로메인 상추에는 약 십칠에서 이십 칼로리 정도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낮은 칼로리는 로메인 상추를 다이어트나 칼로리 제한식을 고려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선택사항으로 만듭니다. 물론 칼로리는 다양한 요리나 부가 재료와 함께 사용할 때 변할 수 있으므로 식사 전체의 칼로리 함유량을 고려해야 합니다. 로메인 상추를 활용한 간단한 요리법도 알려드릴게요. 로메인 샐러드. 상추를 씻고 건조한 후 상큼한 샐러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신선한 야채 등과 함께 샐러드로 사용합니다. 올리브 오일과 식초, 소금, 후추로 간을 낸 드레싱을 사용하거나 자신이 선호하는 드레싱을 선택합니다. 로메인 샌드위치. 상추 잎을 식빵, 베이글 또는 토르티야와 함께 사용하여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토핑으로 햄, 치즈, 닭가슴살, 아보카도, 토마토, 마요네즈, 머스터드 등을 추가합니다. 로메인 버거. 로메인 상추를 버거 패티 위에 올려 로메인 lettuce 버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패티는 소고기, 치킨, 베지 버거, 블랙 빈 버거 등 다양한 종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메인 버거에는 토핑과 소스를 추가하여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로메인 로켓 파스타. 로메인 상추와 아라비아따 로켓을 샐러드로 활용하고 그릴 치킨 조각, 파마산 치즈, 올리브 오일, 레몬 주스로 가볍게 드레싱을 만들어 파스타의 토핑으로 사용합니다. 로메인 스무디. 로메인을 스무디에 추가하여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로메인과 함께 바나나, 파인애플, 라임 주스, green apple, green grape, 요거트, 얼음을 블렌더에 넣고 섞어 맛있는 스무디를 만듭니다. 로메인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신선하고 건강한 식재료입니다. 식사 스타일과 선호에 따라 다양한 요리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